안녕하세요, 말렌코프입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눈에 나쁜 습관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려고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총 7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자, 첫 번째, 바로 전자기기를 너무 오래 보는 것입니다. 그 중에 단연 많이 보는 것은 휴대폰. 이제 다른 TV라든가 컴퓨터 모니터에 비해 가지고 휴대폰 같은 경우가 이제 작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멀리 볼 생각은 안 하고 이제 작은 글씨를 확인하기 위해서 더 가까이 가까이, 특히 이제 게임 하시는 분들은 정말 무슨 손컨도 해야 되잖아요. <laughs> 그리고 이 잘못 누르면 엄청난 타격이 있기 때문에 좋은 점도 있지만은 나쁜 결과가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실수하지 않으려고 좀 더 가까이 본다든가 그런 사례가 많고, 또 이제 잠시라도 눈을 이래 떼면 캐릭터가 전투 중에 죽을 수도 있으니까 더 조마조마하게 이제 보게 되는데, 휴대폰도 마찬가지지만은 이제 계속 보다 보면 눈의 깜빡임이 줄어듭니다. 이제 습관적으로. 또 그런 것도 있겠지만은 아무래도 전자적인 이제 인공적인 빛이기 때문에 일반 빛과는 조금 다릅니다. 아시겠지만은 태양빛을 보면 굉장히 눈이 부신데 반해서 이제 모니터라든가 컴퓨터, TV 이렇게 봤을 때는 그렇게 눈부심이 그렇게 크지 않아요. 오히려 이제 어두운 데 갔을 때는 갑자기 켜지면 이렇게 눈부심이 이제 느껴지지만은 이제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밝은 빛은 아니라서 오히려 더 가까이서 보는 습관이 생기는 것 같아요. 점점 이제 집중하다 보면 우리 책도 집중해서 보다 보면 눈이 깜빡이지 않을 정도로 돼가지고 이제 안구 건조라든가 계속적인 이제 전자파의 영향으로 인해 가지고 이제 눈이 손상이 올 수 있기 때문에 그건 정말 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장 이제 현재 사회에서는 또 그걸 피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이제 정보도 봐야 되고 이슈도 봐야 되고 여러 가지 엔터테인먼트 같은 것도 다 이제 요즘은 미디어로 다 매체가 되어가지고 유튜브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거기 많이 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이제 너무 과다 노출되는 게 눈에 나쁜 습관의 첫 번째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두 번째는 바로 안경과 콘택트 렌즈를 잘못 사용하는 겁니다. 이제 안경에 같은 경우는 이제 눈이 나빠져서 봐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사용을 하게 되는데, 안경을 이제 착용할 때 사용을 하고 필요 없을 때는 끼지 말아야 되는데 계속 끼고 있는 거예요. 계속 끼고 있다 보니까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듯이 계속 이제 수정체가 눈 근육이 이제 긴장된 상태가 유지가 오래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눈 같은 경우는 이제 말씀드릴 때 시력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그게 반해 가지고 안경은 그 도수가 고정돼 있어서 여기 이제 변화하는 눈의 시력에 맞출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안경을 뭐 눈이 좀 좋아지면 약간 저도수로 바꾼다든가, 눈이 더 나빠졌으면 이제 고도수로 바꿔가지고 그 시기 각각에 맞게 이제 조절을 맞춰줘야 되는데, 또는 이제 그 자기 시력에 맞지 않는 안경을 쓰는 바람에 너무 과도한 도수가 돼가지고 오히려 눈이 더 나빠진다든가 가성근시가 생긴다든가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경을 이제 잘 이제 제대로 쓰려 그러면 이제 거리도 이제 어느 정도 맞춰야 되는데, 이제 안경을 끼다 보면 이제 그 습관이 생겨가지고 이게 조금 삐뚤어진다든가 또는 너무 가까이 낀다든가 그런 뭐 또 이제 습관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제 자는데 옆으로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보는데 이제 비틀어진 상태에서 본다든가 그런 경우가 있을 수도 있는데, 그런 경우는 이제 눈에 잘못된 영향을 주기 때문에 좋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컨택트 렌즈 같은 경우는 이제 안경보다 더 안 좋은 게 컨택트 렌즈. 뭐 안 좋다는 게 왜 그러냐면 이제 눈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이제 그게 충분히 소독도 돼야 되는 거고, 이제 좀 이물질이 들어가게 되면 이제 눈과 컨택트 렌즈 사이에 안경과 같이 이렇게 틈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바로 마찰이 되는 것도 있고, 그리고 이제 산소가 눈도 호흡을 합니다. 피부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컨택트 렌즈를 끼게 되면 이제 호흡이 충분히 되지 않아 가지고 이제 눈이 점점점 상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마찰이라든가, 또 컨택트 렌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통기한이 있지 않습니까? 유통기한 확인하시고 오래된 컨택트 렌즈를 사용하게 되면 눈에 안 좋으니까 그거는 일단 폐기를 하고, 이제 필요한 거는 바른 사용 방법에 맞춰서 사용을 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눈에 또 안 좋은 게 자외선이지 않습니까? 이제 선글라스를 사용하지 않는 것. 선글라스를 이제 필요할 때는 사용을 해가지고 이제 야외 활동을 한다든가 이제 자외선이 좀 노출이 강한 시기가 있지 않습니까? 뭐 오후, 여름날 또는 이제 해변에 간다든가 아니면 이제 야외에서 장시간 있을 때는 좀 선글라스나 이제 고글 같은 걸 이용을 해가지고 이제 눈을 자외선으로부터 어느 정도 보호하는 정도의 수준은 갖춰야지 이제 눈에 좀 부작용적인 자외선의 악영향을 좀 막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이제 눈을 막 비비는 겁니다. <laughs> 저도 이제 옛날에는 이제 저는 좀 특이한 게 뭐냐면 눈썹이 이제 빠지면 이제 떨어져야 되잖아요. 근데 눈썹이 저는 눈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처음에는 이제 이게 완전 들어가는 게 아니라 약간 걸쳐가지고 이렇게 있다 보니까 눈이 이렇게 깜빡깜빡하면 간질간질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예전에는 막 긁었어요, 이렇게. 근데 그 영향으로 아마 이렇게 여기 좀 손상이 있어가지고 아마 난시가 많이 조금 조금씩 진전이 되지 않았나 생각을 들더라고요. 이렇게 되면 이제 뭐 일반적인 뭐 가려움이었다 그런 문제가 없겠지만은 그게 만약에 무슨 알갱이라든가 무슨 경우가 뭐 나쁜 물질이었다 그러면 이렇게 비비다 보면 이제 손상이 오거든요. 그걸 따라서 이제 좀 안 좋기 때문에 꼭 이제 그럴 경우에는 눈을 한번 거울로 확인을 하고 이제 아 뭐가 있는지, 없으면 뭐 안약을 넣는다든가, 이제 안약을 넣는다는 게 이제 눈을 씻어낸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니면 인공 눈물이죠. 그냥 안약이 아니라, 또는 이제 수돗물이나 이제 흐르는 깨끗한 물에다가 눈을 씻어주는 쪽으로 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문을 그냥 막 비비는, 특히 이제 봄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또 꽃가루가 많이 날리지 않습니까? 이제 슬슬 이제 꽃가루가 날릴 시작이 됐는데 그때는 이제 눈이 간질간질 하더라도 그냥 비비지 말고 이제 조금씩 이제 씻는다든가 아니면 닦아낼 수 있는, 씻어내는 방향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요즘은 근데 미세먼지가 워낙 심하다 보니까 이제 그걸로도 해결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이게 뭐 예전에는 이제 황사철에만 그런다고 생각을 했는데 요즘은 뭐 날만 좋았다 그러면 이제 황사가 오니까 미세먼지가 많아지고 이제 뭐 중국에서 날아오는 것도 있겠지만은 국내에서 생기는 미세먼지가 점점 늘어나다 보니까 여기서 눈에 대해서 이제 좀 충분하게 조금 생각을 하고 막 비비지 마시고 좀 관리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제일 안 좋아하는 건데 과도한 흡연, 그리고 과도한 음주. 이제 흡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흡연을 하시게 되면 너무 주변에도 피해를 줄 수 있겠지만 본인에게 건강적으로도 폐부터 시작해갖고 안 좋은 것도 줄 수 있고 이제 눈에 영향을 준다는 겁니다. 이제 흡연 같은 경우는 이제 망막 쪽에 좀 악영향을 주는 부분이 있어서 이제 뭐 흡연을 하는 사람들이 이제 실명을 가는 병에 걸리는 확률이 보통 일반인보다 뭐 2배나 높다는 얘기도 있고 하니까 흡연을 좀 줄이거나 아니면 금연, 건강을 위해서 금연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음주 관련해서 적당한 음주는 이제 혈액순환이라든가 각종 질병에 이제 도움이 되는데, 회복에도 도움이 되는데, 이제 과도한 음주를 하게 되면 여기 이제 내장 쪽이 이제 상하게 되지 않습니까? 이제 눈과 가장 이제 관련이 있는 게 신장 쪽.
하고 이제 간장하고 이렇게 연결이 돼 있는 부분이 아무래도 내장 쪽하고도 눈하고도 이제 연관이 있는 부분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음주를 너무 과음하게 해서 이제 내장을 손상하게 되게 되면 이제 눈에도 영향이 가고, 이제 뭐 음주하시는 분들은 아시지 않습니까? 이제 음주를 많이 하고 뭐 하게 되면 속도 피곤하지만은 피로가 가장 먼저 오는 것은 아무래도 눈이 먼저 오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그때도 저도 젊을 때도 술을 좀 많이 마시는 편이었는데, 이제 그때 그 이후로 해서 이제 눈이 점점점 나빠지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후로는 이제 과음을 하지 않고 이제 살짝살짝 음주를 즐기는 수준 정도만 마시려고 자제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너무 과음하지 마시고요. 이제 눈 관리를 위해서라도 뭐 주량을 조금 줄이면서 음주량을 줄이는 게 어떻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비타민 섭취. 이제 여러분도 이제 시력 회복 관련해 가지고 이제 보시다 보면 이제 블루베리 관련해서 이제 비타민 C를 많이 먹으라는 얘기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요즘 편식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비타민 흡수보다는 아무래도 그냥 당분이라든가 그게 뭐 최저 뭐 자기 활동할 칼로리만 먹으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까 좀 비타민에 대해서 조금 소홀할 수가 있는 것 같은데, 비타민, 이제 눈에 좋은 비타민은 어느 정도 정해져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비타민이 종합적으로 아직 밝혀지진 않은 부분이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편식을 피하고 이제 골고루 음식을 먹으면서 이제 비타민이 많다는 음식을 충분히 챙겨 먹는 게 이제 눈 건강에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저도 할 말이 없는데 안과에 자주 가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제 안과에 가게 되면 이제 여러 가지 진료도 받을 수 있고 확인을 하면서 전문가의 진단도 받을 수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진짜 아파야지 병원을 가지 이렇게 진단받으러 이제 가는 경우는 좀 드문 것 같아요. 정말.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눈이 안 보인다 싶으면 이제 안약을 쓴다든가 아니면 이제 눈이 더 나빠졌으니까 이제 안경을 바꿔야 된다 생각에 안경점에 갔지 안과를 간다는 생각을 하지 않았었습니다. 이제 안과를 제가 이제 가본 적은 거의 뭐 종합검진 때 외에는 안과에 가본 적이 없습니다. <laughs> 여러분은 안과 자주 가시나요? 이 안과를 이제 조금씩 이제 점검, 눈이 좀 안 좋다 싶으면 진단을 받는 것도 필요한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이렇게 활성화가 되지 않은 것 같아서 저부터도 좀 습관을 바꿔가지고 눈에 좀 이상이 있다든가 아니면 점검 차원에서 한 번씩 가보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제가 생각하는 눈에 나쁜 습관 7가지. 자, 다시 한번 랩업하면요. 이제 전자기기를 너무 오래 본다는 것. 그리고 이제 안경과 컨택트 렌즈를 잘못 사용한다는 것. 그리고 선글라스를 사용하지 않는다는 것. 그리고 이제 눈을 막 비비는 것. 그리고 이제 과도한 흡연과 음주.
그리고 비타민 결핍, 그리고 안과에 가지 않는 것. 이렇게 7가지를 보았습니다. 여러분은 이 7가지 사항에 어떤 해당 사항이 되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생각해 보시고 내 눈을 위한다고 생각하고 자기가 이제 고칠 수 있는 부분은 빨리 고쳐서 좋은 습관으로 바꾸는 것이 좋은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